안녕하세요. 호두엄마입니다. 지금 키핑장인데요. 오늘은 지금 늦은 시간에 키핑장에 왔어요. 다섯 시 정도 됐는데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키핑장 하우스 안도 약간 을씨년스러운 느낌이 든다고 할까요? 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 초겨울에 쌀쌀한 날씨가 저는 참 좋거든요. 근데 요때 감기 조심해야 되는 건 다들 아시죠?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여러분들 올해 요때 감기 걸리면 정말 고생이 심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호두 엄마는 감기 다 나았어요. 그래서 지금 어, 마스크도 꽤 나름 잘 쓰고 그렇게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마트에 갔다가 배추를 사러 갔는데요. 배추가 싸게 내놓은 만큼 훌쩍 다 나가서 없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계시는 분이 뭐라고 했냐면 무슨 들, 들깨 떼들처럼 와가지고 싹 쓸어갔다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렇구나. 배추 요즘 김장철이잖아요. 그래서 배추 싸다고 하니까 어, 다들 그렇게 많이들 사가시나 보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불행하게도 제가 스스로 김치를 담지는 못해요. 엄마 하시는 거 옆에서 돕고 얻어오고 하거든요. 근데 작년에는 안 했었어요. 김장을 제가 김치냉장고 고장나서 김치냉장고가 맛이 가기도 했고 그래서 안 하려고 했는데 엄마가 올해는 굳이 굳이 김치를 하신다고 하니까 배추도 보러 가고 그랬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저는 힘들었어요. 이렇게 다육이 보고 식물 보고 이렇게 사는 사람이 사람 많은 데 가면 치여서 혼자 정신이 없어요. 에휴, 그래, 그래서 그런지 사람 많은 데 갔다 오면 기운이 빠집니다. 지금 요즘에 제가 예뻐지는 아이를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익스펙트리아 철화인데요. 사실은 이 속 안이 비었어요. 이렇게 가운데가 동그란 형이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잎장을 채워서 안 보입니다, 지금. 근데 목대 하나고요. 지금 색깔이 물이 들어서 참 예뻐 보임, 보입니다. 그리고 날씨 추워지니까 잎장 큰 아이들이 좀 마르는 느낌이 나요. 이거 보세요. 당인금인데 이 아이가 가을 날씨가 괜찮을 때까지만 해도 좀 깨송깨송하니 잎장이 예뻐 보였는데 지금은 좀 마른 듯한 느낌이 납니다. 그래도 이쁘긴 해요. 근데 더 진상인 애가 하나 있어요. 여기 이 아이 미니 당인인데요. 이거 작년 십일월 달에 심은 것 같은데 요거 다시 분갈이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화분이 작으면 집에서 베란다에서 하기는 참 좋은데 그만큼 분갈이를 자주 해줘야 됩니다. 사람들이 간과하는 게 있어요. 분갈이를 자주 해줘야 돼요. 그리고 물 주는 텀도 좀 빠르고요. 그래서 다육이를 키울 때 이렇게 작은 화분에 키우시면은 특별히 더 신경 쓸 게 많은 것 같아요. 큰 것도 많고 작은 것도 많은데 보통은 작은 화분이 더는 신경이 더 많이 쓰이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엊그제 제가 라, 아리엘을 분갈이를 싹 했는데 여기 보세요. 요렇게 보시면 새 얼굴이 있죠. 생장점이 없어지더니 저렇게 새 얼굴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속에 이 아이 목대에 얼굴이 하나 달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얼굴 소멸 안 시키고 잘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 있는 아이들도 예쁘게 잘 크고 있고, 또 요거 보세요. 뽕긋 올라온 아이, 요 아이들은 제옥입니다. 제옥은 이 얼굴이, 요 얼굴이 갈라지고 거기서 또 새 얼굴이 나오고 또 요 잎이 사엽이 되고 이렇게 크거든요. 그래서 크는 속도가 좀 더디긴 한데 그래도 제가 물을 많이 줘서 그런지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또 가볼게요. 이렇게 보면 이 아이는 환엽 앙코르, 이제 분에 딱 안착돼 갖고 예쁘게 지금 크고 있고, <clears throat> 도감마리아, 요 아이는 여기 여기 뒷줄에 있는 아이들만큼 키워볼 생각이거든요. 머큐리하고 이 아이는 도감마리아, 요 애는 머큐리, 요 애는 샬롯입니다. 옆에 계시는 정희님께서 나눔을 주신 거였는데 어, 원래 저한테 처음에 주셨을 때는 이 색깔이 아니라 정말 살구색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물이 조금 덜 들은 모습이기는 합니다. 제가 화분갈이를 할 때 상토 분량이 좀 많은가 봐요. 그래서 아이들이 물이 좀 더디 드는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물들어서 예쁜 상태로 있고, 이거보다 묵으면 더 예뻐진다는 거 <laughs> 제가 그런 모습을 봤어요. 그리고 지방시, 요 아이가 목대가 올라와 가지고 좀, 아, 창은 목대 올라오는 게 별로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목대 올라오는 걸 과감히 자르고 앉혀놨는데 지금 자리 잘 잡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색 라인이 싹 들어와서 예쁘죠. 그 앞에 프랭크 뭉크는 갑자기 성장세를 보이다가 날씨가 추워져서 얼음 하고 있는 중이고요. 블루징금도 잘 크고 있네요. 이 아이가 자리를 잡을지 못 잡을지 걱정했는데 지금 잘 잡고 있습니다. 겨울 되면 다육이들 수형이 별로 안 예뻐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생, 성장세를 조금 멈추기 때문에 바깥 잎장은 길고 속 안은 짧고 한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다육이들을 커팅을 다 하시면은 안 돼요. 이 아이들이 봄 되면 이 바깥 잎이 하엽이 져 가면서 그 안쪽에 새 잎이 올라오면서 또 예쁘게 아주 이렇게 짱짱하게 자라납니다. 그러니까 <laughs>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보, 보기 안 좋다고 이렇게 확 자르시면 안 됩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을 때 다육이를 커팅하는 거는 상관은 없지만 이렇게 커팅을 아무 때나 하는 건 안 좋은 것 같아요. 요 아이, 뭐, 이 아이는요, 메비우스 금이에요. 여기 키핑 이호님께 나눔받은 애인데요. 요렇게 몬스터끼가 있게 자라납니다. 그래서 지금 예쁜 부여분에 앉혀주었는데, 요 아이가 이제, 요 아이가 이 대표적인 케이스예요. 겨울 되면 잎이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요 아이가 안 크는 건 아니니까 지켜보시고 봄에도 이러면 이제 관리가 필요하겠죠. 저는 요 아이는 국민창이죠. 밥그림. 옆에 아이는 누브라예요. 여기는 슈퍼블랙이라는 아이고 로또 군생 있고, 로또 군생도 지금 속 안에 잎장이 다져져서 통통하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얼굴 참 예쁘죠. 그리고 옆에 아이는 판도라라는 아이입니다. 옛날에 티비에서 나오는 걸 보고 제가 얼른 구매해서 데려다 놨었어요. 그리고 물들어야 되는 소간지 아직 좀 덜 다지, 덜 다져진 모습이 있는데 완전히 다져지면 잎도 짤뚱하고 통통하고 이제 예뻐집니다. 그리고 얘는 에보니 새금인데 겉잎은 빨간색이고 어, 잎 금은 또 노란색 부분으로 물이 들어서 참 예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육이들이 본격적인 가을 맞이로 아이들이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서 오늘도 또 보면 또 이렇게 예쁘다 하고 눈을, 눈에 이 아이들 또 담고 갑니다. 여러분, 호두 엄마는 오늘도 이렇게 즐겁게 키핑장을 둘러보고 또 있고요. 또 시간 나는 대로 또 다육이들을 둘러보고 또 요즘 화분 만드는 거에 빠져서 화분도 만들어 보고 또 기타 여러 소품도 한번 만들어 보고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생활 하시고요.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